안녕하세요. 연경아씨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띠별 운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드디어 병오년의 말띠를 설명하겠습니다. 음, 잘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임오생 스물다섯, 음, 적토마하고 흑마하고 같이 뛰는 형국이군요. 올해 음, 붉은 말하고 검은 말이 같이 뛰면 어떻게 될까요? 검은 말이 이길 것 같죠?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. 적토말은 두 마리인데요. 병오년이면 임오는 아니겠죠. 그러니까 조금 돈 보고 어, 금전을 보고 마음을 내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임오생들은 학생인분들 아니면 직장인분들 다 돈을 보고 뛰지 마시고 명예를 보고 내일을 위해서 뛰십시오. 그러면 아마 올 한 해도 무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임오생들이 돈 보고 가다 보면 적토마한테 다칩니다. <laughs> 그거는 참고로 하십시오. 흑마는 그 흑마 나름대로 힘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돈 보고 가면 적토마한테 지기 때문에 돈 보고 뛰지 마십시오. 임오생들은 지혜가 많습니다. 임오생은 지혜가 많고 참합니다. 이렇게 자기 내공이 있기 때문에 적토마하고 같이 움직이시다 보면 내 내공마저 드러나게 됩니다. 절대 내 속을 상대방한테 보일 필요는 없죠. 음, 적토마하고 임오하고 뭐 싸움을 시킨다고 <laughs> 그런, 그런 뜻으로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. 지혜로 이 세상을 바라보라는 뜻으로 말씀드린 겁니다. 지금 스물다섯이면 한참 물불 안 가립니다. 본인이 최고인 양 본인이 다 이룰 것처럼 느껴지고 보이, 보여지고 어, 상대방은 우습게 보입니다. 근데 그건 만만의 꽁떡입니다. 그건 착각이에요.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. 어, 임오는 지혜도 있고 자기만의 내공은 있지만 그 나서서 대중 앞에 나서서 뛸 용기는 없습니다. 그런 거로 지금 적토마 해입니다. 그래서 어, 흑말은 조금 지혜를 발휘해야 될 때입니다. 공부하신 분들은 더 열심히 공부하시고 사회생활에서 어떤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돈 보고 거기를 선뜻 마음 결정하시면 안 되고 명예를 내가 이 기술을 배운다든가 이 일에 내일이 더 확장 이렇게 밝은 모습이 예약이 돼 있으면 기, 그쪽으로 가셔야 됩니다. 어떤 금전적으로 마음을 쓰시면 오히려 낭패를 보는 한 해입니다. 그러니까 그걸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, 좋을 듯 싶습니다.
다음으로 삼십칠 세 경오생. 아, 경오생은 경오생이라 경오생 참, 경오생은 아시죠? 본인들이 경오생이 누군지. 백마입니다. 경오생들. 백마하고 적토마하고 <laughs> 한번 붙어볼까요? 경오생이 집니다. 백 퍼센트 집니다. 경오생은. 나는 백마인데 적토마하고 어떻게 이깁니까? 못 이기죠. 경오생들은 한성질 하시죠? 근데 그거는 성질이지 사, 사실은 경오생이 그 적토마보다 내공은 더 있습니다. 있지만 뭐 이렇게 친구지간에 뭐 사회생활 하면서 삼십칠 세면 뭐 피가 그냥 치솟죠? 솟구치죠. 그렇지만 따, 때로는 상대방을 보고 내가 덤벼야 됩니다. 저도 싸움 잘하는 쌈딱인데 제가 어려서 어렸을 때 싸움 잘했습니다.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그건 제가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었어요. 상대를 보고 덤벼야죠. 이럴 때는 경오생들 삼십칠, 아, 올해 한 해는 아, 릴레 이렇게 달리기 하잖아요. 우리가 어렸을 때 달리기 하면 달리기 딱 워낙에 잘하는 선수들 있잖아요. 난 아무리 뛰었는데 원점에 서 있을 수가 있잖아요. 전 달리기 참, 참고로 전 달리기를 못합니다. 그런데 경오생들이 그렇다고 봐야 되죠. 적토마하고 백마가 지면 눈에는 백마가 잘 띄죠. 그렇지만 올해는 이길 수 없습니다. 경오생들 삼십칠 세, 어, 말띠 지금 경오생뿐만이 아니라 임오생, 경오생, 무오생, 병오생 다 마찬가지입니다. 올해 어, 우리가 달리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달리기 할 때 내가 달리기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없을까? 자신 있는 사람 덤비세요. 병오년에. 자신 없으면 숙이세요. 숙이고 방긋방긋 웃고 지혜롭고 내가 먼저 웃는 얼굴에 춤 못 뱉은다고 하잖아요. 빵긋빵긋 웃다 보면 상대방이 화를 내고 싶어도 화를 못 내죠. 그럴 때 최고입니다. 무기는 웃는 겁니다. 웃고 참고 또 너무 참으면 화병 생기니까 적당히 하시면 됩니다. 경오생들 힘내십시오. 또 다음은 무오생입니다. 사십구 세. 무오는 임오는 흑말, 경오는 백색, 무오는 황색, 병오는 붉은색. 근데 지금 무오생 사십구. 무오는 그래도 사십구래도 아홉 수래도 괜찮습니다. 왜 괜찮냐면 무오니까 하늘에서 나한테 문서, 뭐 여러 가지로 나한테 내가 원하는 걸 선물을 받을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무오생만. 무오생은 어, 병오년에 어, 부딪히지 않고 다 흡수하고 하늘이여 나에게 모든 복을 주십시오. 이왕이면 또 복권이라도 한 장 던져주면 <laughs> 감사하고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올해는 대륙의 땅을 벌치고 다 하늘에서 다 모든 복을 내려주시면 저는 다 받겠습니다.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하나 조금 걸리다면 사십구 세. 근데 또 참고로 이것도 참고입니다. 만약에 안 좋은 것도 참고지만 좋은 것도 참고입니다. 왜 그러냐, 좋은 게 오면 질르는 수가 있습니다. 내가 생각지도 않은 막 행운이 오다 보면 계속 그 행운이 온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연, 이제 상반기, 하반기도 있고 달도 있고 또 월도 있고 시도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다 좋은 운이 한꺼번에 올 수는 없어요. 그러니까 좋은 운이 왔다고 해서 아, 너무 흥분하시면 안 되고, 어, 좋은 운이 와서 어떤 큰 계획이 세우신 분들은 참고로 저희들 같이 이렇게 신을 모시고 신점을 보고 이렇게 무속 일을 하시는 선생님들하고 의논하시고 또 연경아씨를 기억하시고 연경아씨한테 전화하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. 전화 주십시오. 병오생 육십일 세. 아, 올해 환갑이신데 음, 병오생들은 저도 얼마 전에 환갑일 때, 음, 제 환갑일 때도 그랬어요. 뭐 환갑잔치 하지 마라, 여행 가지 마라, 뭐, 뭐 생일, 뭐 요즘 환갑잔치 하니까 그냥 가족끼리 식사만 하고 끝내라. 그렇게 저도 많이 들었는데 올해 병오생도 그럴 듯 싶습니다. 왜냐면 올해 병오가 어, 예를 들어서 가보면은 가보면 괜찮습니다. 근데 병오면은 이게 병오가 오면은 지금 네 마리 말이 같이 동시에 뜁니다. 같이 동시에 네 마리 식량놓기를 뛰다고 보면 먼지가 납니까? 안 납니까? 먼지가 나서 말 자체도 보이지가 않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내가 하는 일에 소란스럽고 먼지가 나고 시끄럽고 하겠죠. 그래서 환갑잔치를 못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왜 이렇게 말을 제가 비유법으로 말씀해 드리냐면, 어떤 저는 영적인 사람이고 또 신의 어떤 계시를 받고 말씀해 드리는 건데, 제 구독자라든가 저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는 분이 더 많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을 내가 참고로 이 말씀을 해드립니다. 비유법으로 물상으로 말씀해 드립니다. 왜냐하면 말이 네 마리가 같이 뛴다고 봐야 됩니다. 똑같은 말이.
붉은 적토마가 네 마리가 같이 뛰면 먼지밖에 안 일어납니다. 그럴 때는 참고로 안 뛰는 게 좋죠. 같이 안 어울리고 안 뛰고 구구로 이제 어른들이 참고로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죠. 저도 그 말 잘 씁니다. 나는 놈 위에 뛰는 놈이 있고 뛰는 놈 위에 같이 뛰면은 서로 날뛰다 보면은 충돌이고 싸우고 부딪히겠죠. 그런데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해주시는 말인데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죠. 그런데 자기는 땅에 딱 엎져가지고 하늘을 보면 다 보인다고 했습니다. 올해 병오생들은 그런 해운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환갑이 드신 분들은 뭐 각자 알아서 하시고 참고로 올해는 자숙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또 병오생들도 또 혹시 연경아 씨가 필요하신다든가 연경아 씨한테 조용히 여쭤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밑에 나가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십시오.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연경아 씨였습니다.